우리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 말씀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기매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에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계속되는 고난 속에서 신앙을 지키며 승리한 이들에게는 영원한 안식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영원한 안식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열심히 또 이 신앙생활을 멈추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마침내 주어지는 하늘나라의 약속 때문입니다. 본문은 이러한 승리자들이 마침내 입성에, 천국의 입성에 평안을 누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흰 옷을 입고 종려 가지를 들며 마침내 얻을 구원을 기뻐하며 찬양합니다. 이 장면은 모든 고난을 견뎌낸 자들이 영원한 평화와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 속에 거할 그날을 바라보게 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도 그날 그 보좌를 바라보시며 매일매일 힘있게 신앙생활에 나가시기를 먼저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은 각 나라와 족속, 백성, 방언에서 온 큰 무리가 보좌와 어린 양 앞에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들은 흰 옷을 입고 손에는 종려 가지를 들고 있었어요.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 다시 보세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 어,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아멘. 그들은 큰 소리로 구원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음을 찬양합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큰 소리로 외쳐 이르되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하니. 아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성도는 찬양의 자리로 언제든지 나아가야 합니다. 아니요, 우리 찬양의 자리로 나아가기 전에 이미 우리의 모든 삶이 순간순간마다 찬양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앉으나 서나, 아, 이건 저기 노래 가사 같은데. <laughs> 하여튼 언제든지 우리는 집안에 있으든지 일터에 있으든지 어디에 가든지 우리의 입술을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찬양을 올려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과 어린 양 되신 주님께 우리는 감사의 찬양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찬양은 하늘나라에서 완성되는 성도의 본분이에요. 따라해 보십시오. 성도의 본분입니다. 그래요. 우리가 하늘나라에 가서도 계속해서 끊이지 않고 하게 될 영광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흰옷을 입은 큰 무리가 큰 소리로 찬양하자 천사들도 찬양으로 화답합니다. 천사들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며 존귀와 능력과 힘이 하나님께 영원 무궁함을 찬양합니다. 십이 절 말씀 보세요. 이르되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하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교회는 찬양 공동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찬양은 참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간혹 가다가 예전에 예배 전 찬양, 예배 전 찬양 그랬는데 아닙니다. 예배 전 찬양이 아니라 찬양이 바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룩한 예배예요. 예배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인 것이죠. 교회를 이루는 성도 각 사람은 아름다운 찬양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성도 각 사람의 찬양에는 교회를 찬양의 공동체로 바르게 세우는 선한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흰옷을 입은 무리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 즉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승리한 성도로 이제는 하나님 나라에 안전히 거하는 자들이죠.
그들은 어린 양의 피에 옷을 씻어 희게 된 사람입니다. 세상을 이기는 힘은 어린 양의 피로 승리할 것이라는 믿음이에요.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단과 싸워 이길 수 있는 근거가 무엇입니까? 바로 어린 양 예수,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그 보혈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성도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믿음, 예수를 향한 그 십자가 보혈을 향한 그 믿음을 굳건히 붙잡아야 하는 것이죠. 바울의 고백처럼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음을 우리는 꼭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장차 나타날 그 영광과 비교할 수 없는 것들을 지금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지금 어렵습니까? 지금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지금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그러나 장차 얻게 될 그 영광을 기억하시면서 이 어려움을 꼭 믿음으로 이겨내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보좌와 어린 양 앞에서 찬양하는 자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그들을 보호할 장막을 쳐주세요. 하나님이 친히 그들을 덮는 장막이 되어 주실 때 그들은 다시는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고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 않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아멘. 하나님을 섬기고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복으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성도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목적에 충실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언제든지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찬양하는 사람들을 누구도 해할 수 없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바로 우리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이에요. 주님은 당신의 양들을 생명수 샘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또한 눈물을 씻어 주시죠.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임이라. 아멘. 따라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눈물을 씻어 주십니다.
눈물을 씻어주세요. 우리가 흘렸던 그 모든 눈물, 예수님 때문에 흘렸던 그 모든 눈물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씻어주시고 닦아주시는 거예요. 성도는 믿음을 지켜가는 세상에서 고달플 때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해야 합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주님은 우리를 푸른 풀밭으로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위로 속에서만 우리는 참된 안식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 싸운 성도는 하나님 나라에서 기쁘게 찬양할 것입니다. 환난과 시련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승리한 성도들이 올려드리는 찬양을 우리 하나님은 귀하게 받으십니다. 환난과 시련이 있을 때 하나님 나라에서 임할 영광을 바라보며 오늘도 찬양 가운데 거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따라해 보십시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입술을 열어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을 찬양합니다. 영광스러운 주의 보좌 앞에 서서 주님께 찬양할 그날을 기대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굳건히 서 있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또 한 주가 시작을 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하며 매일매일 감사의 찬양을 올려드리는 우리 수원화산의 모든 가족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십이월 한 달 남았습니다. 유종의 미를 잘 거두게 해 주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을 말씀과 기도로 기대하며 잘 준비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세워주신 많은 일꾼들이 있습니다. 올 한 해 땀 흘리며 열심히 지금까지 달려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일꾼들이 또 세워졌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지혜와 능력과 권능을 우리 일꾼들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두 함께 손잡고 하나님 나라 향하여 달려가는 거룩한 공동체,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고 키우고 고치는 행복한 공동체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자녀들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말씀 위에 굳건히 서게 해 주시옵소서. 군대가 있는 자녀들, 지방에 해외에 나가 있는 자녀들 있사오니 어디에 있든지 믿음 잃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좋은 만남의 복을 매일매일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두 손 들어 기도할 때에 하늘문 넓게 여시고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채워 주시옵소서. 저 북녘 땅에 가서 마음껏 우리 주님 부를 수 있는 날을 하루속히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선교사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어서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성탄의 기쁨이 우리 온 선교지마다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